안녕하세요, 미니샴푸입니다. 오늘은 그 딱딱한 몰드 점토 만들어 볼 건데 만들어 볼 거고요. 좀 책상이 더럽죠? 네, 책상이 좀 더러워요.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준비물 소개할게요. 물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공 본드 본드 준비해주세요. 음, 그리고 잠시만요. 이 섞을 것, 아, 섞을 곳, 음, 그리고 뒤적뒤적 <laughs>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이 유광 바니쉬, 다 떨어질 것만 같은 유광 바니쉬. 제가 맨날 이 유광 바니쉬만으로도 여러가지 클레이를 만들었어요. 유광 바니쉬 필요하고요. 그리고 레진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목공 접착제, 그리고 무광 바니쉬 아주 조금, 잠깐만요. 아, 됐다. 무광 바니쉬 아주 조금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시작해볼게요. 이곳에다가 섞을 곳에다가 이 물풀을 짜줍니다. 제 물풀이 조금밖에 안 남아있어서 어차피 가위로 열어서 쓸게요. 안 잘려져. 응, 잘렸다. 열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많다. 짜줄게요. 음. 껌 소리 나지 않아요? 지금 껌 먹고 있는데. 어, 한 요 정도 좀 짜주시고요. 음, 한 요 정도 좀 짜주시고 껌 뱉을게요. 네, 껌 뱉었고요. 음, 또 작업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추가 준비물도 있어요. 뭐냐면은 어, 원하는 색상의 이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물감이 있어야 돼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데 없으면 거의 망칠 확률이 높거든요. 제 생각으로는. 어, 이 정도 있고요. 어, 우선 제가 지금 이 섞을 것이 좀 더러우니까 닦아주도록 할게요. 물티슈로. 네, 닦고 왔고요. 여기다가 이 오공본드를 아주 조금만 섞어주세요. 어머나. 어머나. 여기다가 오공본드를 어, 한 요 정도만 섞어줍니다. 지금 물풀은 투명색인데 이 오공본드는 좀 노란 색깔이에요. 네, 그래, 그래서 그렇고요. 어, 좀 섞어주고 노란색 보이죠, 지금? 투명한데? 네. 그리고 아직 섞지는 마시고 원하는 색상의 물감을 넣어줍니다. 저는 짙은 초록 색깔을 넣어줬어요. 네, 넣어주시고 조금만 넣어주셔도 돼요. 네, 한 요 정도 좀 넣어줬고요. <coughs> 네, 이 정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섞어, 섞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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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똑같다. 어, 열심히 섞어주시고요. 근데 이게 덩어리가 금세 지는데 뭐 그런 것도 상관없고요. <clears throat> 더 넣어야 되나? 그러면은 섞다 보면 이렇게 초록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네, 초록 색깔이 나오고요. 그 상태에서 좀 더 섞어줍니다. 초록 색깔이 나오면 정상이고요. 네, 섞어줬고 이렇게 쪽쪽 끊기죠? 네, 그래서 정상입니다. 그리고 오공본드를 좀만 더 넣어주세요. 자, <laughs> 너무 적게 넣었나봐요. <coughs> 좀 많이 아닌 것 같은데 엄청 많은데? 이 정도, 이 정도 넣어줬어요. 진짜 많죠? 근데 많을수록 덩어리가 빨리 져요. 그래서 괜찮아요. 지금 이것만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물풀도 좀 더 많이 넣을게요. 물풀 한 이 정도쯤 더 넣고 섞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거미줄처럼 뭐가 생겨요. 이렇게 벽에 막 붙으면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이런 거. 이게 생기고요. 예, 이런 게 생겨야지 정상입니다. 계속, 계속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거 했을 때는 조금 뭔가 길쭉하게 느낌이 나야 돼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충 했을 때는 딱딱 끊기고, 이렇게 길게 했을 때는 조금 길게 나와야 되는 그런, 네, 그런 걸로 되어야 합니다. 진짜 저 이렇게 나오면 정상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유광 바니쉬를 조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망칠 것 같죠? 근데 아니에요. 유광 바니쉬는 적당히 넣으셔야 되고요. 한 이 정도쯤 넣어주세요. 섞어줍니다. 이게 광이 나요. 진짜. 진심? <laughs> 광이 나는데, 어, 네, 광이 나고요. 이렇게 조금만 해도 색깔이 연해지면서 막 광이 나죠? 광이 나고, <clears throat> 네, 계속 섞어주세요. 지금 이거 핸드폰이 갤럭시 에스투여서 핸드폰 화질이 안 좋은데, 네, 화질이 안 좋고요. 진짜 안 좋습니다, 화질이. 그래서 지금 이런데 제가 설아라는 그 닉네임이 가진 게 있고, 지금 미니샴푸라는 닉네임 가진 게 있는데, 네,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저희 엄마 폰이 설아라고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갤럭, 아, 갤럭시입니다. 그냥 갤럭시 노트 쓰리인가? 뭐 그건데, 네, 그거이고요. 그게 더 좋아요. 이 정도 섞어줬고요. 만약에 이 영상이 지루하시다면은 빨리 감기로 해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이 목공용 접착제를 넣어줍니다. <laughs> 아! 손가락 삐었어. 할 수 없이 뚜껑 열고 해줄게요. 이건 진짜 안 되는데. 이 정도만 해줄게요. 음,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지금 색깔이 점점 더 연해지실 거예요. 이거 섞고 하셨으면은, 하셨으면은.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저는 지금 이렇게 하얀 색깔이 나오죠. 하얀 색깔이랑 그렇게 초록 색깔이랑 섞여 있는 느낌? 네. 그래서 좀 더 섞어줬더니 이렇게 거의 연한 초록 색깔로, 네, 그 색깔로 변해가고 있어요. 네, 그래야지 원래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됐고요. 아까보다 좀 연하지 않아요? <laughs> 기분 탓인가? 이렇게 됐고요. 옆에 있는 목공 접착제 같은 것도 다 싹 떼주셔서 빨리빨리 긁어주세요. 어머나.
네, 그래서 이렇게 다 섞으셨으면은, 네, 이렇게 다 섞으셨으면은 뚜껑 닫고, 이거, 어머나, 레진? 레진 주제 경화제 조금만 넣어주세요. 하, 힘들어. 지금은 경화제인데 안 나온대? 근데 이거는 꼭 넣어주실 필요 없어요. 왜 그래? 네, 넣어주실 필요 없고 그냥 어머나, 오공본드 좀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냥 오공본드만 더 넣읍시다. 많이 넣어주세요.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내는 거라 가지고 망칠 수도 있고 안 망칠 수도 있는데, 소다? 소다 같은 거 필요해도 되고 안 필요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어머나, 이 정도 넣어줬고요. 엄청 많이 넣었죠? 거의 반을 네, 넣어줬고, 어, 섞어주세요. 이렇게 거미줄이 생기죠. 근데 지금 제가 재료가 한 개 부족해가지고 사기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남는 점토로 했거든요. 남은 재료로 했는데 이게 아닌가 봐요. 다 했어야 되나 봐요. 제가 예전에 진짜 수제 점토 만들 때는 점토 한 색깔 부족했어도 그냥 했었는데 성공했었는데요. 그건 뭐지? 아, 이건 이거고 그건 그거요. 뭐 그래. 네, 지금 벌써 십 분이 지났고요. 네, 일 부, 이 부 따로따로 올려서 할까? 네, 따로따로 올릴까 그냥? 네, 따로따로 올리겠습니다. 네, 이 부에서 봬요. 안녕.